뭐?
어? 그 멘트랑 뭐 이런 것도.
아, 그래?
한국말 좀 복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자기가 찬슬이 데리고 입장해줘.
아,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모르겠네. 아, 엄마 그런 식으로. 음.
내가 먹기, 내가 먹기, 먹기 싫어서 그랬으면은.
아, 술을 많이 안 드시네요.
맛있어요. 되게 좋은가.
웃겨, 웃겨.
안녕하세요. 저 찬슬이에요. 저 찬슬이에요.
저 요새는 안 게 있던데.
할아버지 저 찬슬이에요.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가방은 내가.
알겠어.
박주의 남편이자 찬슬이 아버지고요. 그러면 오늘 주인공인 찬슬이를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일로 와주세요. 한마, 한마디씩 해주십시오.
아, 이, 어, 이렇게 하면 돼요?
네네, 인사 좀 해주십시오.
아, 우리 벌써 일 년이 됐습니다. 아, 이렇게 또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찬스를 위해서 이 찬스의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살기를 바랍니다.
우와!
장, 장모님과.
엊그제 저기 뭐야 그 어린이집 가서 사진 찍은 거 보니까 분개야 그냥 혼자 혼자만 이만해갖고 하여튼 내가 볼 때는 이순신 장군 저리 가더라고. 딱 앞으로 열심히 잘 키워가지고 저 진짜 장군 한번 만들어 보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떤 거 집을 거야? 어떤 거 집을 거야?
우리 찬슬이.
어, 엄마 아빠 뭐 뽑아야 되는지 얘기 한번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엄마 아빠, 엄마는
저는 연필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준남이 엄마는 아, 준남이
아.
저는, 저는 실이요, 실. 한사봉, 연필. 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찬슬이 생일 축하합니다. 찬슬아 소원 빌고.
후, 하나, 둘, 셋. 후. 서윤이가 주는 거야?
요거는 엄마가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
고마워.
우와.
동성수아니 동성수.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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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아야. 어이구. 그 위에 올라왔어.
내 집이니까 지금 내 맘대로 놀랍니다. 뭘 만져야지 지금 저 지 성질이 풀려. 이거 봐.
꽃 깨그네?
아, 그거 그 점퍼로.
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바닥에 깔았냐고, 아랫집 괜찮냐고.
아, 이거.
당연히 깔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더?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걷는 거를 건너 뛸 것 같아.
우와! 할머니한테 가보자. 할머니한테 가보자. 할머니한테 가보자. 또 갔다 와.
지게 만든 거야?
갔다 와. 출발.
출발.
출발. 빠빠이. 빠빠이.
빠이빠이 안녕. 찬슬이 안녕.
이게 아주 그냥 앞에 이거 기저귀 더 올려야 되겠다.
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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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출장 가야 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자고 있고 이제 자기 딸은 이제 오빠 방에서 자고 있고.
두 병밖에 안 먹은 것 같은데.
별별별 열 병 여섯 병이다.
아, 나는, 나, 나는 이거 한 두 잔 먹은 것 같은데.
열 병 여섯 병. 야, 이거 소주 찍어. 소주 찍어. 여기 소주 찍어. 열 병 여섯 병.
지금 몇 시야?
아니, 애, 애할머니, 애할아버지 너무 먼저 약, 약줄.
열 시 넘어.
지치지 않은 에너자이저.
<laughs> 예?
아니, 저는요, 그 술 먹으면서 이거 물을 이렇게 한 병을 거의 다 먹었어요.
아니, 우리 이제 야유회 가서 한번, 한, 야, 야, 야유회 가서 한번 이걸 드셔봅시다.
잘하셨네요. 건강하게 드시네요.
<laughs>
건강하게 드셨어요. 언제 한번 그냥 펜션을 잡아놓고 아주 그냥 그러고 되네. 아니 근데 뭐 여기 오- 주인의 집도 좋네. 그러니까요. 응.
찬슬이가 잘 자줘가지고.
아니 근데 이게 이제 또 언제 또 만나?